안녕하세요. 탈모에 대한 모든 것 채움TV 한의사 문상현입니다. 탈모는 유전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유전적인 탈모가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 탈모가 치료 가능하냐고 여쭤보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탈모의 유전성은 남자에게서는 60% 정도, 여성에게서는 30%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유전적인 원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면, 식이 문제와 같은 생활습관 요인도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고요. 스트레스라든지 두피 위생 상태라든지 환경적인 요인도 탈모의 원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문제들을 잘 치료하고 관리해 준다면 유전적인 탈모도 충분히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수면과 같은 경우에는 10시에서 11시 정도의 잠자리에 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성인 기준으로는 7, 8시간 정도 충분히 수면을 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탈모에 좋은 음식은 검은콩, 다시마, 미역 같은 블랙푸드를 많이 추천드리고요. 충분한 단백질 섭취를 같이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은 일주기 리듬을 안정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하루 세끼, 아침, 점심, 저녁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하시는 것을 꼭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두피의 혈액순환이 원활한 것이 탈모 치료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적당한 운동과 활동, 그리고 목과 어깨의 스트레칭은 자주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턱관절의 이상이라든지 경추의 이상이 있다면 이는 꼭 치료해서 두피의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탈모에 대한 모든 것 채움TV 한의사 문상현이었습니다. 탈모 걱정만큼은 꼭 덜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